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농사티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농사로 인터넷에서 저희가 자주 보는, 어, 사이트입니다.
네. 네, 농업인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죠, 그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보다가, 어, 농식품 분야 달라지는 주요 제도, 요 부분에서요, 달라지는 게 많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한, 네, 스무 가지 되는데, 저희가, 어, 이거 참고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
한 이십 가지 정도 되죠? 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첫 번째, 농업인 연금보험료 지원금액 인상입니다.
네. 네.
저 농업인들은, 어, 연금보험료를 국가에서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도 그 혜택을 보고 있는데, 그게 혜택 보는 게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에서 사만 오천 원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올라오면 좋네 라고 생각만 하면 안 됩니다.
그쵸. 그쵸.
이거를, 이 지원금을 저희가 지원을 받으려면, 혜택을 보려면 반드시 가서 신, 어, 신고가 아니라 신청을 해야 됩니다.
국민연금. 그쵸.
국민연금에. 그, 우리도 이거 당연히 그냥 되는 줄 알았더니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네.
네. 안 되고 있어서 저희가 국민연금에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그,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 놓치고 계신 분들은 국민연금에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방문하셔서 저희가 알려주시는 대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그 전에 어떻게 저희가 지원을 받는지, 지원받는 이거 룰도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네.
어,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요. 어, 납부액을 자기 본인의, 만약에 내가 육만 원을 낸다. 그러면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육만 원의 절반 삼만 원, 맞죠?
네.
삼만 원을 정부에서 내고, 그러면 당연히 본인은 삼만 원을 내겠죠.
그쵸.
네. 근데 이거, 이것도 잘 알아야 돼요. 그러면 내가 백만 원 내면 오십만 원 주겠네. 그게 아닙니다. 그렇죠?
네.
내가 구만 원을 내, 내, 낸다. 그러면 정부에서 반이니까 사만 오천 원, 본인 부담 사만 오천 원. 이것도 됐죠?
네. 네.
근데 아, 나는 돈이 좀 많아서 나 십만 원 낼 거야. 그래서 십만 원을 낸다.
네.
그러면 정부에서 오만 원 줄 것 같죠? 아닙니다. 얼마 주죠?
아까 최고 납부액이, 예, 최고액이 사만 오천 원이었으니까, 네.
이 사만 오천 원. 그러니까 내가 십만 원을 내든 이십만 원을 내든 정부에서는 사만 오천 원만 줄 수 있다.
최고, 예, 최고 금액이.
네, 맞죠? 최고 금액이. 그러면 본인 부담은 오만 오천 원.
본인 부담은, 네.
그러면 가성비적으로 따지면 구만 원을 내는 게 맞겠죠?
근데 뭐 십만 원 내면 나중에 더 많이 받겠죠, 그렇죠?
네.
네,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요.
연금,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이 룰로 돌아가는데 저희가, 저희가 내는 금액입니다. 저희는 납부액이 팔만 오백사십 원이고요.
네.
정부에서 사만 이백칠십 원, 본인 부담 사만 이백칠십 원 이렇게 내고 있었어요.
네.
언제부터 이렇게 내고 있었어요, 저희가?
팔 년 전부터.
네, 저희가 있잖아요. 이거를 팔 년 전부터 이렇게 내고 있었어요. 이 금액을
그러니까 귀농에서 이제 국, 예.
귀농해서 지금까지 어, 팔 년 정도 이렇게 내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동안에 한번 이 제도가 인상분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인상분을 저희는 혜택을 못 받고 계속 이 금액대로만 정부 지원을 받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가 오늘 농사로를 보니까 아, 지원금이 이렇게 지금 현재 사만 오천 원까지 올랐, 네, 최대한 사만 오천 원까지 올랐더라고요.
최대한
그럼 우리는 이 혜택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사만 오천 원까지 내야 된다.
네, 사만 오천 원으로 조정을 해주세요 라고 신청을 해야 된다.
그렇죠.
맞죠? 오늘 국민연금에 전화해봤죠?
네. 네.
네, 그 상담원이 뭐라 합니까? 오라 합니까? 전화로 된다 합니까?
오셔도 되고 전화해도 되고요.
아, 그러니까 내가 사만 오천 원을 지원을 받고 싶다.
네.
그러면 국민연금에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방문하셔서 요렇게 변경, 그쵸?
네.
자기가 본인 지금 받고 있는 데서 사만 오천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변경을 해달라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네.
우리도 신청하러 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어, 지금까지 손해가 많았어요.
그렇죠.
<laughs> 이거, 이거, 이거면 당연히 우리는 신청 안 해도 이렇게 정부에서 이게 올라가면 당연히 그냥 알아서 혜택을 우리, 우리가 주는 거를 다 알아서 올려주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그쵸?
네.
네. 그런데 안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영상 보시고요. 어, 놓치신 분 있으면 얼른 국민연금 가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연금의, 국민연금의 취지가 그거잖아, 그죠?
음.
금액을 조금 늘리고 납입기간을 늘리면은 나중에 혜택은 더 많다.
국민연금? 네. 네. 네.
그러니까 여유가 되면은, 그죠?
네. 네.
금액을 조금 더 올리는 게, 납부액을 좀 올리는 게 안 낫겠나 싶습니다.
네.
어디까지? 사만 오천 원, <laughs> 구만 원까지.
<laughs> 가성비가 제일 많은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가, 음,
가성비적으로. 그래도 뭐 여유 있으신 분은 십만 원이나 뭐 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더 하시면 뭐, 네, 노후가 더 윤택하겠네, 그쵸?
그렇죠. 예, 그러면 더 받으니까 노후에, 그죠? 예, 그렇죠.
네.
네. 저희가 몰랐던 부분 혹시나 싶어서 시청자님들도 모르실까 싶어갖고 이렇게 이야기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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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만 띠리하게 놓치고 있는 거 아이가?
<laughs> 디디 이런 거 방송 시간에 하면 됩니까?
<laughs> 몰라.
네. 아무튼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